안녕하십니까, 작심하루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팔일 월요일 데일리 running을 나왔습니다. 오늘은 미세먼지가 조금 있다 그래서 나루 마스크를 착용하고 나왔는데 귀에 싹 걸고 귀가 안 아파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파이팅! 어제 점프 훈련 및 서키트 훈련 조금 했다고 지금 복근이랑 하체 알이 배겼습니다. 평소에 보강 운동을 한다고 한다고 했는데도 지금 그런 운동을 하고 나면 뼈저리게 느껴지거든요. 아, 많이 부족했구나. 조금 더 보강 운동에 신경 써야겠구나. 매일 조깅으로도 뭐 기록 향상은 가능하긴 한데 조금 더 편안하게 달리려면 필요하구나 라는 그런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조깅하고 바깥에서 러닝하는 것도 엄청 좋지만 가끔씩 하체 운동 및 보강 운동으로 근육들을 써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건 제가 해보니까 더 좋게 느껴진 그런 느낌이라서 한 번 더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경주에서 열리는 벚꽃 마라톤 사월 사일날 시작하는 대회인 것 같은데요. 예, 접수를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그 사월 달에 이 벚꽃 마라톤도 있고 또 다음 주에 접수 예정에 있는 서하마도 있잖아요. 그 두 개가 재밌어 보이긴 하는데, 아, 경주 벚꽃 마라톤인데 하프만 뛰고 오기, 그리고 서하마 신청 잘해서 이 가까운 곳에서 서울 한복판을 달리기, 두 개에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서하마야 매번 달려봐서 그 길이 그 길이다, 이제 어느 정도는 머릿속에 있어서 그냥 뭐 또 같은 대회다 생각이 들 텐데, 경주 벚꽃은 다른 느낌이 왠지 들 것 같단 말이죠. 근데 차비나 이런 것들 때문에 살짝 고민이 됩니다. 그리고 또 마침 토요일날 하기 때문에 일박 이일로 갈 수도 있는 또 그런 장점이 있어서 지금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선택은 어디로 가십니까? 어필 올라왔습니다. 월, 수, 금은 이렇게 매일 오 킬로미터 정도 조깅하는데 언덕으로 달리려고 합니다. 이제 오사카 마라톤이 생각보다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거기서 맛있는 거 먹고 즐기려면 몸 상태에 준비가 되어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월수금은 조금 이렇게 언덕 올라가면서 하체 보강도 하고 그럴 생각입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오사카 숙소를 한번 다시 알아봤어요. 요번에 중국 나라 이슈 때문에 일본 여행을 많이 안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했나 내려가나 싶어서 봤는데, 오, 생각보다 좀 내려가서 어제 숙소, 같은 숙소지만 사이트를 변경해서 예약을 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숙소 예약을 하셨는데 무료 취소가 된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다시 찾아보시는 것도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오만 원, 십만 원 이렇게 아끼다 보면 그걸로 맛있는 것도 더 사 먹을 수 있고 하잖아요. 그래서 숙소값이 좀 아까우니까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라 생각이 드네요. 오늘도 이렇게 오 킬로미터 조깅을 마쳤습니다. 집에서 시작해서 집에서 끝나는 running이라서 생각보다 춥다 이런 거 좀 못 느낀 것 같고, 물론 지금 영하 일 도밖에 안 돼서 몸이 적응돼 가지고 <laughs> 그럴 수도 있는데요. 생각보다 막 춥지 않게 잘 달렸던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뛰자!